아, 예. 잠깐만, 더 예. 어, 안 돼. 좀더 가까이 가 주세요. 예. 음, 예. 예. 아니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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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ll see. The I said that you <laughs> see mira <mirror laughs> 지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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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적. 네, 주님을 찬양하라 오늘 치유집회 앞서서 저희가 게이트원을 찍고 있는데요. 일단은 네. 오늘 데려오신 환자분의 인적사항에 대해서 김원석 목사님께서 이제 같이 오셨기 때문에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환자분에 대해서. 네, 저랑 같이 오신 우리 이순환 선생님이신데요. 네. 52년생이신데, 음, 이제 원래 주소는 화성시고, 네. 저희랑은 수원역에서, 그곳에 있는 골드들 독보 회사할 때, 만났습니다. 네. 네. 지금 수원이 참 좋은데, 이 수남, 자, 치시고 네. 김호성 목사님께서 수원역에서 녹음을 하시다가 모시고 온 것이고요. 지금 병명은 그러면 지금 상태가 어떤지 한번 소개해주시겠어요? 를 네. 지금 이제 그 말을 못하시고 네. 그 말씀을 단지. 전혀 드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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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못하시고 알아듣는 그 것도 안 아, 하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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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장애 1급 1급이요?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복지과도 보시면은 장애 1급이라고 지금 나와있으세요 아. 그니까 장애를 갖고 계신 게 지금 귀가 안 들리시고 아이 말도 지금 아이 못 하시는 거예요. 그면 네. 네. 소리가 어느 정도 들리는지 저희가 한번 확인을 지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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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에한번 더. 음. 예. 어 안돼. 나한테... 그럼 좀더 가까이 와주세요. 응. 나한테... 네. 음. 응. 음. 응. 음. 잘 맞추려면. 아니야 아니야 사... 아니야. 아잠방 목소리를 잘못 들으시네요 지금. 음, 음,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상태는 지금 말씀도 전혀 하실 수 없는 상태시고 의사소통이 거의 지금 중간 상승을 네, 지금 그를 그렇습니다. 또 모르시는 상태여서 뭐 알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아버지 제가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 앞에 나옵니다. 아버지 여기 모인 모든 분들을 봐주시옵소서. 여기 많은 나라가 모였습니다. 텔레비전으로 듣고 계신 분도 있습니다. 전 세계 모든 곳에 전능하신 아버지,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여호 앞에 모였습니다. 그, 그리고 병든 자들을 이곳으로 데려왔습니다. 아버지, 그들이 불구자들도 데려왔습니다. 맹인도 데려왔습니다. 귀안 들리는 자들도 데려왔습니다. 많은 상태에 있는 분들을 데려왔습니다. 여호와 엘로힘, 여호와 야훼, 주님은 저의 오직 유일한 친구이십니다. 저는 이 세상에 친구가 없음을 보십시오. 전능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제가 지금 선포합니다. 이 집회에서 예수님의 보혈을 선포합니다. 이곳을 흐르시고, 그리고 덮으소서. 그리고 완전히 그 맹인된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리고 많은 불고자들 을 일으켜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들이 처음으로 일어나 걸을 수 있게 하옵소서 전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리고 귀가 열리게 하옵소서 그래서 처음으로 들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귀가 민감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저는 하신 아버지. 저는 지금 명령합니다. 저는 이제 불구다가 일어나 걸을 것을 명령합니다. 그리고 맹인의 눈이 열릴 것을 명령합니다. 그 귀가 열릴 것을 명령합니다. 태양 아래 있는 모든 질병이 치유될 것을 명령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인하여. 제가 다시 반복하겠습니다. 저는 태양 아래에 있는 태양 아래 있는 모든 질병이 예수님의 보혈로 치유될 것을 명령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이제 o t 습니다전 o o d of Jesus. 로 아버지 이제 주님의 치유의 기름 a 음을 h e 회 e We are h e r 이제 e are here. We are here. We a 모든 상태가 불구자가 일어나 걷는 것을 시작으로 백인이 눈을 뜰 것이고 이제 볼 것입니다. 귀가 열려 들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사, 시, 상태 신장 그리고 모든 정신병도 혈액진환과 암도 당뇨병과 백혈병도 모, 모든 상태가 이제 이제 너희가 떠날 것을 명령하노라 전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대로 될지어다

that you I see beautiful you so <laughs> <laughs> <laughs>